안녕하세요. 갤럭시 탭 S11 울트라의 첫 공식 이미지가 드디어 유출됐습니다. 이번에 확인된 네 가지 변화 중 세 가지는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유출된 이미지는 아이티 팁스터 에반 블라스를 통해 공개된 공식 렌더링 이미지입니다. 해상도가 낮아서 아쉽긴 하지만 삼성이 새로운 태블릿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파악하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네 가지 변화가 있는데 대부분 논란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노치입니다. 삼성은 이전 세대의 넓은 노치 디자인을 버리고 V자 형태의 새로운 노치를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태블릿이나 노트북에 굳이 노치를 넣는 걸 볼 때마다 항상 고개를 갸웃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의 그 작은 펀치홀에도 고화질 셀카 카메라를 넣는 시대인데 왜 태블릿에서는 화면을 이렇게나 많이 차지하는 노치가 필요한 걸까요? 게다가 그 카메라 성능도 썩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았죠. 물론 이번 노치는 크기가 줄어들어서 기술적으로는 발전했다고 볼 수 있지만 시각적으로는 여전히 거슬리는 노치일 뿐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이미지로 미루어 보아 탭 S11 울트라에는 더 이상 듀얼 전면 카메라가 탑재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제 카메라는 하나뿐입니다. 여기서 바로 드는 의문은 삼성이 화상통화 시 유용하게 사용되던 자동 framing 같은 기능을 포기하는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물론 싱글 카메라로도 자동 framing 구현은 가능합니다. 애플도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멀쩡히 잘 쓰던 듀얼 카메라를 빼면서까지 이런 변화를 준다는 건 솔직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큰 변화는 S펜입니다. 이건 정말 이상한데요. 태블릿 뒷면을 자세히 보시면 뭔가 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S펜을 부착하고 충전하던 마그네틱 영역 표시가 보이지 않습니다. 삼성 태블릿 사용자라면 익숙하실 텐데요. 뒷면에 S펜을 착 붙여서 충전하던 그 부분이 이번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몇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단순히 디자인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석은 그대로 있지만 더 깔끔한 외관을 위해 시각적인 표시만 없앴을 수 있죠. 둘째, 애플처럼 S펜 충전기를 태블릿 측면으로 옮겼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가장 우려스러운 세 번째 가능성은 삼성이 S펜의 블루투스 기능을 완전히 제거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삼성이 에스 이십오 울트라 출시 당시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하는 사람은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언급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기능을 슬그머니 없애려는 밑밥일 수도 있다는 의심이 듭니다. S펜의 디자인 변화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이전보다 훨씬 각진 형태로 바뀌었는데 언뜻 보면 애플 펜슬과 상당히 닮아 보입니다. 혹시 이게 애플 펜슬처럼 사용하려면 충전이 꼭 필요한 액티브 스타일러스 방식으로 바뀐다는 신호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이건 정말 큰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흐릿한 렌더링 이미지 하나만으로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탭 S11 울트라에서 블루투스 S펜 기능을 제거하는 것은 엄청난 실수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블루투스 S펜이 가장 필요한 기기가 바로 태블릿입니다. 태블릿은 단순한 콘텐츠 소비용 기기가 아니죠. 생산성, 필기, 예술, 프레젠테이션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이 기능을 빼는 것은 전혀 말이 되지 않으며 부디 삼성이 이런 무리수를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후면 카메라 링이 사라지고 Z 폴드 세븐에서 봤던 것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큰 변화는 아니지만 디자인적인 통일성을 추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소식입니다. 신뢰도 높은 소식통인 갤럭시 클럽에 따르면 드디어 배터리 용량이 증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탭 에스 에잇 울트라 이후로 배터리 크기는 거의 변하지 않았는데요. S11 울트라에서는 정격 용량이 약 오백 밀리암페어아워 증가하여 만 천칠백 밀리암페어아워 또는 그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 텐 울트라의 배터리 수명도 이미 훌륭했는데 이번 업그레이드로 사용시간은 더욱 길어지겠네요. 한편 이번에는 플러스 모델 없이 기본 탭 에스 일레븐만 함께 출시되는데 기본 모델의 배터리 용량은 탭 에스 나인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이제 칩셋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미디어텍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삼성은 디멘시티 구천사백 플러스를 사용합니다. 긱벤치 점수를 보면 싱글코어 이천육백 점, 멀티코어 팔천 점 수준입니다. 참고로 탭 에스 텐 울트라는 각각 이천백 점, 칠천이백 점 정도였으니 성능 향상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를 탑재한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거의 한 세대 앞서 있다고 봐야죠. 물론 대부분의 사용자가 실제 사용 환경에서 팔천 점과 만 점의 멀티코어 점수 차이를 극적으로 느끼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백오십만 원이 넘는 태블릿을 구매하면서 비록 작은 부분일지라도 이렇게 원가 절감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은 썩 달갑지만은 않네요. 삼성은 몇 달 안에 이 태블릿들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니 곧 모든 궁금증이 풀릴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갤럭시 탭 S11 울트라의 네 가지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봄이었습니다.